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기본정석 공통수학 1입니다. 자, 연습문제 7단원 연습문제고요. 7-1번 문제부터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1번입니다. 다음 x에 관한 방정식을 푸시오. 단 a는 0이 아닌 상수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절대값 안이 양수가 될 때 음수가 될 때로 나눠서 풀어야 되기 때문에, 자, 첫 번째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러면 양수가 되는 거니까 그냥 나오겠죠. 2x-2는 5-3x가 되고 이항해주면 5x는 7이니까 x는 5분의 7. 자, 그러면은 x가 1보다 큰 범위에 있습니다. 요거 통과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음수가 될 때, x가 1보다 작을 때, 자, 이때는 마이너스가 곱해져서 나오는 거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2는 5 마이너스 3x가 되고 이항해 주니까 x는 3. 1보다 작은 x 중에서 3은 없습니다. 요거는 잘못됐습니다. 자, 따라서 x는 5분의 7. 자, 요거 하나 가능하겠고요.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절대값이 두 개가 있네요. 절대값이 두 개가 있으니까 범위는 세 개로 갈라지겠죠. 자, x가 마이너스 2분의 1분, 2분의 1을 기준으로 0이 되는 거고요. x가 5를 기준으로 0이 되는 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요렇게 세 개의 범위로 나눠지겠고요. 2분의 1보다 작은 값들, 뭐 마이너스 2 같은 경우 보면 음수가 되는 거죠. 이쪽은 음수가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큰 값이 되면은 양수가 된다. 그리고 5가 0일 때니까 5보다 작은 거, 뭐 0 같은 거 넣어주면 양수가 되는 거죠. 5보다 작을 때는 양수가 되고, 그 다음에 5보다 클 때는 음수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두 번째 범위는 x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세 번째 범위는 x가 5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첫 번째 범위에서는 음수 양수입니다. 마이너스 곱해지고 그대로 나오고, 그래서 마이너스 곱해지고 그 다음에 그대로 나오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마이너스 5 플러스 x는 3 되겠네요. 자, 계산해 주니까 마이너스 2x는 이항에서 8이 되겠고 x는 마이너스 4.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은 부분에서 4가 나오는 게 맞는 얘기가 되겠죠. 네, 계산이 잘못됐습니다. 여기가 x가 아니라 1이죠. 1. 요 1입니다. 1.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마이너스 x는 계산해서 9가 되겠고요. 9가 되겠고요. X는 마이너스 9, 그럼 마이너스 1, 2분의 1보다 작은 부분에서 x가 마이너스 9가 되는 거는 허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범위에서는 양수 양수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나오고, 그 다음에 그대로 나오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5 플러스 x는 3 되겠네요. 그래서 3x는 자, 계산하고 이항해 주니까 7이 될 거고요. X는 3분의 7. 3분의 7은 5보다 작고 마이너스 2분의 1보다는 큰 범위에 있으니까 얘도 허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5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양수, 음수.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고요. 음수니까 마이너스 곱해서 나오는데 여기 앞에 또 마이너스가 있죠. 그래서 5 마이너스 x는 3. 그러면은 x는 자, 계산해서 넘어가 주니까 마이너스 3. 5보다 크거나 같은 것에 마이너스 3은 없습니다. 자, 따라서 x는 마이너스 9 또는 3분의 7, 요렇게 해가 나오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세 번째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다 지워버렸네요. X, 여기가 5 마이너스 x가 돼서 계산해 주면은 x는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여기는 3분의 7. 자, 그 다음 내려가서 좀 3번 문제 풀도록 할게요. 3번입니다. 자, ax제곱, 그 다음에 자, 요 부분 이항해서 마이너스 2a 더하기 3의 x 플러스 6은 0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근데 x에 관한 방정식이죠. 그리고 a는 0이 아닌 상수다 했으니까 얘는 2차 방정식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인수분해 해보도록 할게요. 2, 3, 1a 한 다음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그래서 x 마이너스 2, ax 마이너스 3은 0이다. 따라서 x는 2 또는 x는 a분의 3이다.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3x제곱 마이너스 루트 2x 플러스 1은 0 되어 있네요. 자, 근의 공식으로 해볼까요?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은 12가 되네요. 그래서 x는 6분의 루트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 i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자, 우리 다음 문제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7-2번입니다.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를 가우스 X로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자, 다음을 만족시키는 모든 X값의 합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요거 조금 X는으로 좀 정리해 줄게요. 자, 그럼 X는 3분의 X 플러스 2의 가우스 더하기 가우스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게 되겠죠. 자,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정수입니다. 그죠? 가우스 기호 붙은 애는 정수가 되고, 여기도 가우스 기호 붙어서 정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는 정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정수가 나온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X는 정수입니다. 따라서 x는 정수의 값이 나오겠고요. 정수니까 가우스 x는 그냥 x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x가 정수가 되는 거니까 3분의 x 플러스 2. 자, 여기도 이제 정수가 나와야 되는 건데, 요거의 가우스가 지금 얘가 x가 된 거죠. 그럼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2가 돼야지 없어지고 없어져서 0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 값은 2가 되더라. 그러면은 3분의 x 플러스 2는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은 2점 얼마 얼마 나와야지 이제 최대 정수가 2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x 플러스 2는 3을 곱해서 6보다 크거나 같고 9보다 작다. 그럼 x는 4보다 크거나 같고 7보다 작다. 여기까지 되겠네요. X는 정수다라는 게 나왔기 때문에 x의 값은 4, 5, 6 이렇게 가능해질 거고요. 만족시키는 모든 x의 값은 15가 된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7-3번입니다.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x는 1을 해로 가진다. X는 1을 해로 가진다 했으니까 x에 1을 대입해주면 k 더하기 p 플러스 kq 더하기 q는 0 이렇게 되겠죠. 근데 k 값에 관계없이니까 k에 대한 항등식이 되겠네요. 그래서 k가 있는 항 1 플러스 q, 그 다음에 k가 없는 항 p 플러스 q, 요게 0이 돼야 되기 때문에 1 플러스 q는 0이고 p 플러스 q도 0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q는 마이너스 1이고요. P는 1이 된다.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PQ의 값은 마이너스 1이다. 정답은 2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정리해 주시고 정리되셨으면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7-4번입니다. 0이 아닌 세 실수 A, B, C에 대하여 허수 알파가 X에 관한 2차 방정식의 해일 때 다음 2차 방정식의 해를 알파, 알파 바로 나타내시오. 자, 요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ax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c는 0. 얘가 이제 알파, 알파 바로 해를 나타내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선은 문제에서 허수 알파가 요 방정식의 해라고 했기 때문에 a 알파의 제곱 더하기 b 알파 플러스 c는 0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모습을 만들어 줄 건데 여기 부호만 다른 거잖아요. 여기 부호만 다르게 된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알파를 대입할 거예요. x에다가 마이너스 알파를 대입해 주면은 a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b 마이너스 b 곱하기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c는 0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면은 a 알파 제곱 플러스 b 알파 플러스 c는 0이 되는 거니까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게 되는 거죠. 따라서 마이너스 알파는 해가 됩니다. 마이너스 알파는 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계수가 실수가 되는 거잖아요. 계수가 실수가 되기 때문에 다른 애는 켤레근이 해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알파의 바. 자, 요것도 해가 된다. 따라서 ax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c는 0의 해는 마이너스 알파 또는 마이너스 알파 바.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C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a는 0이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자, 그러면 요 식에서 알파 제곱으로 나눠준다면은, 알파 제곱으로 나눠주면은 a 더하기 b 곱하기 알파분의 1, 그 다음에 더하기 c 곱하기 알파 제곱분의 1은 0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 얘기는 요 x의 값에 알파분의 1을 대입하면은 요게 이제 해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여기다 알파분의 1 넣어주면은 요거 알파 제곱분의 1, 알파분의 1 넣어주면은 알파분의 1 하고 a 요런 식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알파분의 1이 해가 됩니다. 알파분의 1이 되는 거니까 요거에 켤레근도 해가 되겠죠. A, B, C가 실수라서. 자, 따라서 알파분의 1 또는 요거 이제 켤레 복소수니까 알파 바 분의 1. 자, 요렇게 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정답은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자, 우리 다음 문제 넘어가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7-5번입니다. 2차 방정식의 한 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은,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근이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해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양변에 오메가 마이너스 1을 곱해주면은 오메가 마이너스 1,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 되는 거기 때문에 오메가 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다. 따라서 오메가 세제곱은 1이다. 자, 요렇게 해가 나왔습니다. 요러한 조건이 나오게 된 거죠. 해가 아니라. 자, 그러면은 자, 다음 식은 자, 요거 오메가 플러스 1, 여기가 오메가 플러스 1이죠. 자, 요거 이항에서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제곱 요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오메가 제곱 더하기 1은 요거죠. 오메가 제곱 더하기 1. 그래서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그 다음에 오메가 세제곱 1이니까 얘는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가 돼서 1 곱하기 오메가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요 값은 이제 오메가 세제곱이 1이니까 1의 제곱, 그 다음에 오메가 세제곱 1이니까 1 더하기 1 이렇게 되겠고요. 자, 여기는 얘가 오메가 세제곱이 또 1이니까 오메가가 되는 거죠. 자, 오메가 더하기 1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그 다음에 오메가 6제곱이 또 1이 된 거니까 오메가 제곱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이 되는 거죠. 오메가 제곱 더하기 1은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자, 그 다음에 오메가 9제곱이 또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메가, 자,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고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4 더하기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7 여기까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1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자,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7-6번입니다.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의 한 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ab의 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네요. 자, 우선 또 한 근이 오메가니까 대입을 한번 또 해줄게요. 자, 그러면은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고요. 이제 양변에다가 오메가 플러스 1을 곱해주면 오메가 플러스 1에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 그래서 오메가 세제곱 더하기 1은 0이니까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 자, 이 두 개의 조건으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고요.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여기다 마이너스 3을 곱해주는 거니까 마이너스 3 오메가 플러스 3 더하기 4 오메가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은 계산해주면은 오메가 없어지고 마이너스 1 분의 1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서 오메가 마이너스 1은 오메가 제곱이죠. 오메가 제곱분의 1. 자, 그럼 분모 분자에 오메가를 곱해줄게요. 그러면은 오메가 세제곱분의 오메가랑 똑같아지는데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오메가. 즉 A는 마이너스 1이 되겠고요. B는 0이 된다. 자, 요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자, 두 번째는 오메가 마이너스 2 오메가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오메가. 여기서 1 마이너스 오메가는 마이너스를 양변에 곱해줘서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A. 그 다음에 플러스 1 플러스 오메가 제곱은 여기서 1 플러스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여기서는 오메가분의 3 오메가 이렇게 되는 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는 분모 분자에 오메가를 곱해줘서 오메가 마이너스 2 오메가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메가 세제곱이 되는데 마이너스 오메가 세제곱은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 A 오메가, 그 다음에 오메가 약분되니까 플러스 3. 자, 그러면은 여기서 오메가 제곱을 또 오메가로 바꿔봐야겠네요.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요. 플러스 A 오메가 플러스 3. 그러면은 오메가 마이너스 2 오메가 플러스 2 더하기 A 오메가 플러스 3이니까 A 마이너스 1에 오메가 플러스 5. 요 식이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A 마이너스 1은 0이겠네요. A는 1이고요. B는 5가 된다. 자, 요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7번입니다. 어떤 전자제품 매장에서는 지난달에 A1하는 노트북을 B에 팔았다. 이달의 노트북의 가격을 X% 올렸더니 지난달에 비해 판매량이 2x% 감소하여 총 판매 금액은 12% 감소하였다. X의 값과 이달의 노트북의 가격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난달에는 A1짜리 노트북 B개를 팔았다 이거죠. 그러면은 총 판매 금액은 A 곱하기 B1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 달 이번 달은 가격을 X% 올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A에다가 100분의 X%, A1의 100분의 X니까 A의 1 플러스 100분의 X1이 된 거고요. 2x% 감소했대요. B에서 감소했다. 100분의 2x, B개 중에. 그러니까 B에 1 마이너스 100분의 2x 개가 팔린 거고요. 노트북 총 판매 금액은 12% 감소했다. 자, A, B에서 감소한 거죠. A, B에 100분의 10이 감소했다. 그래서 총 판매 금액은 A, B의 1 마이너스 100분의 12가 됐다. 이러한 얘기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요거와 요거를 곱해주면 요 값이 나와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A, B에 1 플러스 100분의 X, 1 마이너스 100분의 2x는 A, B에 1 마이너스 100분의 12. 자, 이렇게 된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자, AB, AB 약분 되겠고요. 자, 100분의 100 더하기 X 곱하기 100분의 100 마이너스 2x는 100분의 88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만을 곱해줄까요? 만을 곱해주면은 여기서는 100이 남겠네요. 그래서 그리고 요거 전개해 줄게요. 전개해 주니까 만 마이너스 200x 플러스 100x니까 마이너스 100x 마이너스 2x 제곱은 8800. 자, 이항해 주니까 2x제곱 플러스 100x 마이너스 1200은 0이 되고 2로 나눠주니까 x제곱 더하기 50x 마이너스 600은 0이다. 자, 이거 60하고 10하고 되는 거죠. 그래서 인수분해 주니까 x 플러스 60, x 마이너스 10은 0이 돼서 x는 마이너스 60 또는 x는 10이 된다. 자, 이렇게 됐고요. X는 0보다 크다 했으니까 마이너스 60은 탈락이 되겠고 x는 10이 되겠죠. X의 값 구했고요. 이달의 노트북의 가격은 여기다가 이제 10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달의 노트북의 가격은 B 곱하기 1 빼기 100분의 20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5분의, 여기가 5분의 1이죠. 5분의 4B1 이렇게 된다는 거. 요거는 개수죠, 개수. 5분의 4B개 팔린 거고 그때 가격은 A의 1 플러스 100분의 X의 값이 10일 때니까 그래서 10분의 1, 10분의 11A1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10분의 11A1씩 5분의 4B개 팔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따라서 따라서 답을 쓸게요. X는 10이고요. 그 이달의 노트북의 가격은 10분의 11A1. 자, 요렇게 되는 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자, 우리 다음 문제 넘어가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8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오각형 ABCDE에서 두 개의 대각선 AC와 BE가 만나는 점을 F라고 하자. 자, 정오각형이라고 그랬어요. 정오각형의 한 각의 크기는, 요 한 각의 크기는 108도가 되는 거죠. 108도. 그 다음에 여기도 1이 되고, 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108도가 되면은 여기가 36도, 여기도 36도 이렇게 되는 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요 삼각형 ABE에서도 요 각 A가 108도가 되는 거니까 여기가 36도, 그 다음에 여기는 72도가 되겠죠. 여기 36도, 그럼 여기는 72도, 그럼 여기는 다시 108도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 지금 닮은 모양이 생겨난다, 이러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AB의 값을 구하는 게 목표입니다. AB가 같이 있는 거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요 삼각형에서 이쪽 삼각형 ABE, 삼각형 ABE와 그 다음에 FAB, 삼각형 FAB가 닮음이죠. AA 닮음입니다. 각이 같습니다. 그러면은 AB에서 1대, 그 다음에 BE가 1대 A 더하기 B는 FA, FA는 여기가 A가 되는 거죠. A 대 A 대 그 다음에 AB, AB는 1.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A의 A 더하기 B는 1이다. 요러한 게 나왔고요. 여기서 이제 두 개의 미지수가 있으니까 하나로 조금 바꿔줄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또 이쪽 삼각형, 요 삼각형도 생각을 해보면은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이 각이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변의 길이가 같죠. 한 변과 양끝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여기 72도, 72도 이렇게 되는 거니까 합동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B는 여기 길이인 1과 같습니다. B는 1과 같다. 자, 그래서 요 식을 보니까 a에 a 플러스 1은 1이 되겠고요. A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근의 공식으로 a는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되겠죠. B제곱 마이너스 4ac에서. 자, 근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5는 음수예요. 길이가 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a의 값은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5가 되고 b의 값은 1이다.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7단원 연습 문제 다 같이 끝내본 것 같아요. 자, 다음 영상에서는 8단원 2차 방정식 근과계수, 아니, 2차 방정식 판별식인가요? 자, 판별식 부분 우리 내용 정리하고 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